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8, 50년차 시니어 비뇨기과 전문의 심재훈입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이제는 밤에 화장실을 한 번씩 꼭 가게 되는 나이가 되었지요. 밤잠을 푹 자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저는 수십 년간 환자들을 통해 그리고 이제는 제 몸을 통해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밤에 자다가 화장실 가는 일이 단순히 불편한 일이기만 할까요? 나이 들면 다 그렇지 뭐 하고 넘기시기엔 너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야간뇨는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 뒤에 전립선 비대증, 방광기능 저하, 심부전, 당뇨, 수면장애, 뇌질환까지 다양한 중대한 질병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한밤중에 화장실을 가다 넘어져 뼈가 부러지고 그것이 치매, 우울증 또는 돌이킬 수 없는 후유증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실제로 고령자의 골절 사고 중 많은 비율이 야간 화장실 이동 중에 발생합니다. 밤마다 반복되는 소변으로 인해 수면의 질은 무너지고 면역력과 치매 위험도 함께 높아지죠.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야간뇨의 원인을 알고 올바르게 관리하는 것. 그것이 삶의 질을 지키는 시작입니다. 오늘 꽃길백세의 이 영상을 통해 야간뇨가 생기는 정확한 이유, 방치하면 생길 수 있는 위험, 지금 당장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해결법, 병원을 찾아야 하는 타이밍, 최신 치료법과 예방 수칙까지 전문의의 경험과 진료 현장의 생생한 사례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더는 야간뇨로 인해 고통받지 않으셔도 됩니다. 당신의 밤을 다시 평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꽃길백세 채널은 시니어 여러분이 100세까지 건강하게 품위 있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의학적으로 검증된 정보만을 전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지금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신뢰할 수 있는 건강정보 한 발 앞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야간뇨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시니어에게 자주 생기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야간뇨란 말 그대로 자다가 소변을 보기 위해 깨어나는 증상을 말합니다. 의학적으로는 잠든 후 한 번 이상 깨어 화장실을 가는 것을 의미하며 두 번 이상이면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소변을 본 횟수보다 그로 인해 수면이 방해받았는가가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밤에 두 번 화장실을 가더라도 다시 깊이 잠들 수 있다면 문제가 덜하지만 한 번만 깨도 이후 잠을 못 이루는 분들에겐 큰 고통이 됩니다. 야간뇨는 왜 생길까요? 야간뇨의 원인은 매우 다양하지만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소변을 많이 만드는 몸 상태. 야간에 소변이 많이 생성되는 경우입니다.
이를 야간 다뇨증이라고 하며 전체 야간뇨의 약 80% 이상이 이 원인입니다. 노화로 인해 항이뇨 호르몬 바소프레신의 분비가 줄어들면서 밤에도 소변이 과도하게 만들어집니다. 또 심부전, 당뇨병, 신장 기능 저하, 이뇨제 복용, 저알부민 혈증 등도 야간 소변량을 늘리는 요인입니다. 예를 들어 발이 자주 붓는 분들은 낮에 다리로 내려갔던 수분이 밤에 누우면 다시 순환되어 소변으로 배출되면서 밤에 자주 깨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저녁에 다리 올리기, 저염식 식단, 수분 섭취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둘째, 방광 기능의 이상. 즉, 방광이 소변을 오래 저장하지 못하거나 너무 예민해진 경우입니다. 과민성 방광, 간질성 방광염, 전립선 비대증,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발생하는 위축성 방광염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이때는 자다가도 소변이 찰 것 같아 깨버리고 실제로는 소변량이 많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조금만 차도 요의, 소변 마려움을 느끼는 저용량 방광 상태가 된 것이지요. 특히 여성의 경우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이 줄면서 요도와 방광의 점막이 얇아지고 탄력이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해 밤에 더 자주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수면 자체의 문제. 즉, 수면이 얕아져서 쉽게 깨거나 다른 질환으로 인해 자주 깨는 경우입니다. 수면 무호흡증, 하지불안증후군, 우울증, 치매, 수면장애, 만성 통증, 불안 등이 그 원인일 수 있습니다. 이 경우는 야간뇨가 원인이 아니라 결과일 수도 있기 때문에 단순히 소변을 참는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문적인 진단을 통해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것이 우선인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 수면 무호흡증 환자는 밤새 수면이 자꾸 중단되면서 그때마다 소변이 마려운 것처럼 느껴져서 화장실을 가게 되며 결국은 근본 질환인 무호흡 치료가 우선입니다. 시니어에게 흔한 복합 요인들. 실제 진료 현장에서 보면 많은 시니어분들은 이 세 가지 요인이 동시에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전립선이 커져 방광이 예민해졌고 밤에는 심장이 약해져 수분을 소변으로 더 배출하며 거기에 수면까지 얕아져 쉽게 깨는 것, 이런 삼중고를 겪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한 시니어분들이 흔히 복용하는 약 중에서도 혈압약, 이뇨제, 신경안정제, 항우울제, 심부전약 등이 야간뇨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약을 조절할 필요가 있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혼자 참기보다는 전문의 상담을 꼭 받아야 합니다. 정리해볼까요? 야간뇨는 단순한 노화가 아닌 몸의 구조적 기능적 문제일 수 있다. 노화에 따른 호르몬 변화, 방광의 민감성 증가, 수면의 질 저하가 모두 원인이 될 수 있다. 약물, 기저질환, 생활습관까지 점검해야 정확한 해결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야간뇨는 단순히 불편한 증상이 아니라 건강과 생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신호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메시지, 바로 야간뇨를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왜일까요? 그 이유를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신체적 사고 위험이 높아집니다. 가장 흔하고도 위험한 결과는 바로 낙상사고, 즉 넘어짐입니다. 실제로 저희 병원에서 치료받았던 78세 여성분 사례를 소개드릴게요. 밤 2시에 소변이 마려워 일어나던 중 거실 불을 켜지 않은 채 걸어가다 카펫에 걸려 넘어져 대퇴골이 골절됐습니다. 이후 장기간 입원, 근육 감소, 폐렴, 우울증으로 이어졌고 지금도 보행기를 의지하고 생활하십니다. 특히 70세 이상 낙상 환자 중 약 30%가 골절, 그중 많은 수가 야간에 화장실 가는 도중에 발생한 것으로 보고됩니다. 한 번의 낙상이 삶 전체의 독립성을 빼앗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면의 질이 망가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이 아닙니다. 우리 몸은 자는 동안 세포를 회복하고 뇌를 청소하고 면역계를 조절합니다. 하지만 야간뇨로 인해 자주 깨고 깊은 수면에 들지 못하면 낮 동안 졸림, 기억력 저하, 면역력 저하, 우울감 증가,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의 악화 등의 악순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수면 부족이 지속되면 치매 위험도 1.5에서 2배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상에서는 깊은 수면 단계가 감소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야간뇨는 더욱 치명적입니다. 세 번째는 중요한 질환을 놓칠 수 있습니다. 야간뇨는 때때로 신체 내 위험 신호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질환들이 야간뇨로 첫 증상이 시작되기도 합니다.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배뇨 후 잔뇨감, 약해진 소변줄기, 야간 2회 이상 화장실. 당뇨병은 갈증, 체중 감소, 피로와 함께 잦은 소변. 심부전으로 인한 다리 부종, 호흡 곤란, 야간 다뇨. 심부전은 부종, 소변량 변화, 피로감. 수면 무호흡증, 코골이, 낮 졸림, 집중력 저하와 함께 야간뇨. 초기 뇌질환은 배뇨 조절 기능 이상이 먼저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그저 나이 들어 생긴 일로 넘기기보다는 정확한 진단을 통해 원인을 확인하고 필요한 치료나 생활 조치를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병원을 꼭 찾아야 하는 신호들입니다. 다음 중 두 가지 이상에 해당되신다면 주저 말고 가까운 비뇨기과나 내과를 방문해 주세요. 밤에 2회 이상 화장실을 가며 깊은 잠을 못 잔다. 낮에는 괜찮지만 밤에만 유독 소변이 자주 마렵다. 밤에 일어나면 다시 잠들기 어렵고 아침에 몹시 피곤하다. 소변 줄기가 가늘거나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다. 소변을 봐도 잔뇨감이 남는다. 자다가 화장실 가다가 넘어질 뻔한 적이 있다. 최근 체중이 감소하거나 전신 피로가 심해졌다. 복용 중인 약이 많고 약 복용 시간과 관계없이 밤에 소변이 많다. 야간뇨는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질환입니다. 방치하면 낙상사고, 수면장애, 질환 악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순 증상이라 넘기지 말고 조기 진단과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제 여러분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 야간뇨를 줄이기 위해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예방법을 알려드릴 시간입니다. 사실 병원 치료도 중요하지만 제가 오랜 진료 경험을 통해 느낀 건 생활습관이 야간뇨 관리의 50% 이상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수면의 질을 높이는 습관이 곧 야간뇨 개선으로 이어지죠. 오늘 알려드리는 수칙은 지금 바로 실천하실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나씩만 바꿔도 큰 차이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1. 저녁 2시간 전부터 수분 섭취 줄이기. 하루에 수분 섭취를 충분히 하는 건 중요하지만 그 타이밍이 더 중요합니다. 저녁 6시 이후엔 물 섭취를 의식적으로 줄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전엔 500ml 정도의 물을 자주 나누어 마시고, 오후엔 점심과 함께 한 잔, 간식과 함께 한 잔 정도, 저녁 식사와 함께 한 컵 정도만 드시고 이후엔 한 모금만으로 충분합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차, 수박, 참외, 국물 많은 음식, 맥주는 가급적 피해주세요. 이런 음식들은 몸에 수분을 몰고 와서 밤에 야간 다뇨를 유발합니다. 2. 자기 전 다리 높이기 30분 실천입니다. 다리가 자주 붓는 분들, 밤에 유독 소변이 많다고 느끼신다면 자기 전 침대에 누워 다리를 벽에 기대거나 쿠션 위에 올려 20-30분만 계셔보세요. 이렇게 하면 다리 쪽으로 몰려있던 수분이 미리 순환되며 낮 시간에 배출되기 때문에 밤에 소변을 만들 확률이 줄어듭니다. 이 간단한 습관 하나만으로도 야간뇨 증상이 현저히 줄어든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3. 저녁 식사는 가볍고 일찍, 국물은 적게. 야간뇨가 심한 분들 중 많은 경우 저녁 식사가 늦거나 짠 국물 위주일 때가 많습니다. 저녁 식사는 최소 잠자기 3시간 전에, 음식은 되도록 싱겁게 수분이 적은 메뉴로, 국물은 반 그릇 이하로 제한. 예를 들어 된장국, 라면 국물, 김치찌개를 매일 드신다면 이 습관만 바꿔도 야간뇨가 절반 이상 줄 수 있습니다. 4. 자기 전 화장실 2번 가기 습관. 잠자기 전 한 번 더 화장실을 가는 것 알고는 계셔도 실천 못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화장실 간 후 바로 누우면 방광에 다시 소변이 차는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 잠들기 30분 전 한 번, 잠들기 직전 한 번 더, 이렇게 2단계 화장실 루틴을 생활화해 보세요. 이 단순한 습관 하나만으로도 밤중에 일어나는 횟수를 1회 이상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5. 낮에 햇볕 쬐기, 가벼운 걷기 운동. 야간뇨는 단지 방광 문제만이 아닙니다. 수면의 질이 낮아지면 더 자주 깨고 깨면 소변이 마려운 것처럼 느껴지기 쉬운 구조로 연결됩니다. 낮 동안 햇볕을 쬐면 체내 멜라토닌 리듬이 안정되고 가벼운 걷기 운동은 수분 배출을 도와 밤에 불필요한 야간 다뇨를 줄입니다. 하루에 단 20분이라도 햇살 아래 가벼운 산책을 꾸준히 해보세요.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달라집니다.
6. 수면 환경 점검하기. 밝기, 소음, 온도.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야간뇨도 쉽게 유발됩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빛과 소음에 더 민감하기 때문에 숙면을 위한 환경 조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커튼으로 외부 불빛 차단, 적정 실내 온도 18도에서 22도 유지, 자극적인 TV 시청은 최소 1시간 전에 중단, 발 시려우면 수면 양말 착용, 취침 전 휴대폰 사용 자제. 수면을 제대로 준비하는 환경은 결국 야간뇨를 줄이는 최고의 시작입니다. 실천 요약 체크리스트. 저녁 6시 이후 수분 섭취 줄이기. 잠들기 전 다리 올리기 2-30분. 저녁 식사는 국물 없이 가볍게. 화장실 2번 다녀오기 실천. 낮에 햇볕 쬐며 가벼운 운동. 어둡고 조용한 수면 환경 만들기. 이번에는 많은 시니어 분들이 실제로 묻는 질문들입니다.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요? 민간요법 중 믿어도 되는 게 있나요? 그리고 실제 치료는 어떻게 진행되나요? 에 대해 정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야간뇨에 도움되는 음식과 피해야 할 음식입니다. 식습관은 야간뇨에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저녁 시간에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밤에 일어날지 말지가 갈리기도 하지요. 도움이 되는 음식들은 바나나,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방광의 긴장을 완화하고 수면에도 도움. 호박씨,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주며 배뇨 불편 감소에 효과적. 검은콩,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 여성의 방광 점막 기능 유지에 도움. 당근, 브로콜리, 시금치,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며 방광 점막 보호 및 전신 염증 감소. 적당량의 따뜻한 우유, 수면 유도 물질인 트립토판이 풍부, 단, 유당불내증 있는 경우 제외. 단, 위 식품도 저녁 식사 3시간 전까지만 섭취가 원칙입니다. 피해야 할 음식과 음료는 카페인 포함 음료, 커피, 녹차, 콜라 등. 이뇨작용이 강하며 방광 자극으로 소변량 증가. 알코올, 소주, 맥주, 와인 등. 항이뇨 호르몬 억제로 소변 생성 증가, 숙면 방해. 짠 음식, 찌개류, 젓갈, 국물 음식. 체내 수분 유지 기능을 무너뜨리고 야간 다뇨 유발. 수박, 참외, 국수 등 수분 많은 식사. 특히 저녁에 드시면 바로 야간뇨로 이어질 수 있음. 산성과일 주스, 오렌지, 자몽 등. 방광을 자극하여 급한 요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민간요법에 대한 정확한 팩트체크입니다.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소개되는 민간요법 중에는 일부는 도움이 될 수 있으나 대부분은 과장되거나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주 보이는 민간요법 사례와 팩트입니다. 검은콩, 물, 옥수수수염차, 연잎차 등 이뇨 작용이나 항산화 작용을 기대할 수 있으나 과다 복용 시 야간뇨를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자기 전 복용은 절대 금지입니다. 뜨거운 물수건 배에 얹기, 방광의 긴장을 일부 완화해 줄 수 있지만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고 일시적 도움일 뿐입니다. 소변을 참으면 방광이 튼튼해진다? 잘못된 정보입니다. 오히려 방광 기능을 망가뜨릴 수 있고 요로 감염 위험이 증가됩니다. 밤에 이불 속에서 윗 입술을 꼬집으면 소변 마려운 게 사라진다? 의학적 근거 부족입니다. 일부 신경반사 자극으로 인한 기분 전환 효과일 뿐 소변 생성을 멈추게 하지는 못합니다. 요점은 민간요법은 보조적으로만 접근해야지 절대 치료의 대체수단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실제 병원에서 시행하는 치료법입니다. 야간뇨 치료는 원인에 따라 다르게 적용됩니다. 진단 후 원인을 구분한 뒤 다음과 같은 치료를 시행합니다. 야간 다뇨형입니다. 소변 생성이 과다한 경우 수분 섭취량을 조절하고 저염식 식단을 유지합니다. 이뇨제 복용 시간을 아침으로 변경하고 항이뇨 호르몬 유사제 데스모프레신을 처방하기도 합니다. 단, 심장, 신장 질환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방광 기능 이상형 환자의 경우는 방광 안정화 약물 항콜린제, 베타3 작용제 등 처방하고 골반저근 운동, 케겔 운동과 방광 훈련 프로그램을 저용량 항우울제 병용요법 등이 있습니다. 수면장애형은 수면 습관 교정과 수면무호흡증 검사 및 양압기 사용을, 불면증 치료제 또는 인지행동 치료와 통증, 우울증 치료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최근에는 저자극 전기자극기나 바이오 피드백을 활용한 비수술적 치료도 시니어에 효과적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핵심 정리를 해드리면 음식은 섭취 시점과 종류가 모두 중요합니다. 민간요법은 보조로만 활용, 과시는 금물이고 원인을 정확히 알고 그에 맞는 치료를 받는 것이 핵심입니다. 병원 치료는 약물뿐 아니라 생활습관 교정, 수면질 개선까지 포함됩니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치료 이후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 그리고 야간뇨가 재발하지 않도록 지키는 방법, 무엇보다도 시니어 여러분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치료 후 관리법, 무엇이 중요할까요? 병원에서 처방받은 약을 드시고 생활습관을 교정하면 대부분의 야간뇨는 개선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유지하고 반복하는 힘입니다.
정해진 시간에 약 복용하기. 다시 밤에 물을 많이 마시지 않도록 생활 루틴 유지하기. 야간뇨가 줄어들더라도 꾸준히 운동과 식이 조절을 지속하기. 주기적으로 혈압, 혈당, 심장, 신장 건강을 체크하기. 이 모든 것이 다시 야간뇨로 돌아가지 않기 위한 예방책입니다. 특히 약을 끊고 나서 다시 증상이 재발되는 경우 대부분은 생활 습관이 원래대로 돌아간 경우입니다. 야간뇨 재발을 막는 전략은 수면 루틴을 절대 무너지지 않게 하기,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습관 유지하기입니다. 체중 관리와 걷기 운동. 복부 비만은 방광 기능 저하 및 수면 장애를 유발합니다. 약물 복용 시기도 다시 점검해 봐야 합니다. 이뇨제를 저녁에 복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수면 방해 약물이 포함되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체 이상 신호는 곧바로 병원에 알리기도 중요합니다. 다리 붓기, 갑작스런 체중 증가, 기력 저하 등은 조기 이상 신호입니다. 가족과 이웃의 역할도 중요합니다. 야간뇨는 혼자서만 이겨내기 어려운 증상입니다. 어르신이 밤마다 화장실 가시는 걸 불편하게 여기기보다 주변 가족들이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집안의 간접등 설치에 넘어짐 방지, 화장실까지의 동선의 장애물 제거, 밤중에 자주 깨는 부모님께 수면 환경을 안정적으로 마련해드리기, 물 마시는 시간, 약 복용 시간을 함께 점검해드리기, 가족의 작은 관심이 어르신의 큰 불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시니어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마지막 당부입니다. 사랑하는 시니어 여러분, 밤에 자주 깬다는 것, 단지 수면을 방해받는 것이 아니라 삶의 품위를 흔드는 문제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이 있습니다. 원인을 알고 실천하고 관리하면 반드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저 역시 그런 분들을 수없이 지켜봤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분명 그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불편함을 참지 마세요. 나이 탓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밤은 더 평화로울 자격이 있습니다. 꽃길 백세는 여러분의 100세까지 건강하고 당당한 삶을 응원합니다. 의학적으로 검증된 정보만을 전달하고 시니어의 삶에 실제 도움이 되는 이야기만 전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건강정보 받아보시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꽃길 백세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꽃길을 걸어갈 자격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